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오 절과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팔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상당한 역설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말씀이고 인용도 많이 했던 본문인데요. 베드로의 꺾어짐, 깨어짐의 장면이면서 동시에 예수님의 사랑으로의 부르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가르치시는 사역을 보여주면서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만났습니다. 베드로의 배를 빌려 강단처럼 사용하셨고 배에서 육지를 향하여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자신의 배를 띄우기도 해야 했고 해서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발치, 같은 배에 앉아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겁니다. 이제 사 절부터 극적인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요청합니다. 사 절입니다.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아멘. 사실 이런 요청은 베드로의 입장에서 말이 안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목수였고 자신은 어부였거든요. 고기를 잡는 건 자신이 더 전문가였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오 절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베드로의 답변이 우연이었을까요? 요행이었을까요? 아니요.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가까이에서 들었던 베드로의 마음이 움직인 것이 아닐까요? 상식적으로는 자신이 맞다고 여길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입술을 통해 듣는 동안 아, 이 사람 정말 메시아, 하나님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내 주장을 세우기 이전에 말씀의 권위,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며 자신의 고집을 스스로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상당한 역설을 베드로는 말씀 때문에 시도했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많이 읽어야 한다. 묵상을 꾸준히 하자. 말씀에 사로잡혀서 나 우리의 주관, 나의 고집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나의 아집을 꺾어야 한다는 말씀을 많이 들었을 겁니다. 네, 말씀 맞습니다. 말씀 앞에서의 베드로의 꺾어짐입니다. 모든 사람은 고집이 있겠죠. 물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하는 영역에 대한 자신감일 수도 있고 또는 똥고집일 때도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면 집에 돌아와서 이불킥을 할 때가 심심치 않습니다. 여튼 그런 고집이 언제 꺾여질까요? 어떻게 내가 바뀌어지고 더욱 성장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오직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면 그건 좋은 방향이 아니라 좋지 않은 방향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변화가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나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한 내 아집의 부서짐이라면 그건 필히 해야 하는 일입니다. 십 분 묵상을 꾸준히 하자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말씀을 읽는 것이 의무라서가 아니라 말씀을 꾸준히 대하여 미리 경험한 입장에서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의 제어가 내 스스로의 능력으로 안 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직 말씀이 나를 돕고 나를 성장하, 성장케 하고 나를 변화시킨다는 것을 추천드리는 것이죠. 이틀에 한 번이라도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셔야 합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말씀을 따라 행한 결과는요. 육 절과 칠 절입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에게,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아멘. 상당한 역설은 상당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아니, 목수이신 예수님이 이것이 어떻게 가능해? 네, 예수님은 목수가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영역에서 탁월하신 주님이심을 기억하시죠. 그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각자의 영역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과학, 수학, 언어, 회사, 자녀 양육, 살림, 인간관계, 정치, 법률, 경제 등의 모든 영역에서 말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모든 영역에서 여전히 주권자이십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부분에서 약간의 왜곡이 있는데요. 어떤 부분이냐면 목회자의 개입입니다. 예전에 어떤 교회에서는 성도가 아픈데 목사님이 병원 가지 말고 기도하면 낫는다고 해서 그걸 믿고 기도하다가 병을 키운 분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성도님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니 이것저것을 해보라고 해서 하다가 목사님이 이것저것 해보라고 해서 하다가 잘 안 되신 적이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결혼 문제를, 자녀 양육을, 또 회사의 어려움에 대해 목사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목사님도 오랜 기간 사역을 하시면서 잘된 케이스들이 있었겠죠. 그러면 목사님의 말대로만 하면 되는 걸까요? 목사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와 같은 걸까요? 네, 아닙니다. 단언컨대 아닙니다. 하, 목사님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영역의 주권자이시며 지혜자이신지 몰라도 목사님을 비롯한 사역자들은 인간입니다. 인간이란 무엇이냐면 자신의 한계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말이면서 동시에 집사나 성도나 목사나 다 똑같은 평등한 인간이라는 말입니다. 누가 이 부분에 더 뛰어나고 하는 것이 신적인 지혜가 아니라 각자의 노력의 부산물일 가능성이 크다는 말입니다. 도움, 조언을 해줄 수는 있겠지만 한 대상이 다른 대상을 좌지우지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오늘 한국 기독교의 상황은 사실 이런 부분과 맞닿아 있습니다. 신자 개개인의 선택이 어려울 때 누군가가 다가간다면 도움의 손길일 수 있지만 혹시나 타인의 삶의, 삶을, 삶의 주도권을 거머쥐려 한다면 그건 월권입니다. 조심하셔야 합니다. 혹 내가 누군가의 리더였거나 좋은 관계에 있었다 해도 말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자신의 주장을 내려놓고 주님께 나아간 신자의 태도는 매우 본받을 일입니다. 하지만 그 대상이 예수님이신 거지 교회 조직이나 목회자 한 사람에 대한 충성으로 빗대어 생각할 수 없음을 기억하시죠. 베드로는 신적 권위 앞에서 그 예수님 앞에 달려와 무릎을 꿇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멘. 죄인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만난다는 말로 보여집니다. 나를 떠나달라는 말은 진짜 떠나달라는 말이 아니라 공경의 의미일 듯합니다. 그만큼 엄위하신 하나님을 내가 감당치 못하겠다는 겸손의 표현인 거죠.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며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십 절입니다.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오늘 하루를 맞이하며 내 인생은 주님께 달려있는가? 내 생각과 고집을 내려놓고 주님께 의탁했는가? 점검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또 주님 제자로 주를 의탁하는 신실한 꿈터 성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